이때가 가장 화려해졌다가, 그죠? 여기서부터 화려해졌다가 점점 시들고 변화하는 거죠. 시들고 변화해서 어디 가서 인오술에서 수굴이 되고, 그래서 화개, 화려함을 덮고 토의 역할도 나오는 거죠. 덮어주고, 그래 결국은 이 운동, 인이라는 글자의 운동성에 의해서 인오술, 술에서 화는 마무리하고, 이게 마무리해야 겨울을 열어주거든요. 그래서 토는 또 뭡니까? 여기서 우리가 토는 뭡니까? 운동성은 또 하나의 새로운 환경을 열어주는 거잖아요. 어떤 것을 갈무리하고 또 다른 환경을 열어주잖아요. 토의 성정이 나오는 거죠. 그죠? 이런 거예요. 내가 도와주기는 도와주지만은 또 어느 때 되면은 계속 평생 우리가 점진 안 하잖아요. 젊어 태어나서 내 왕성하게 한 시절 보내다가 어느 시점에서 늙고, 그죠? 점점 쇠약해지고 병들고 죽고 묘로 들어가듯이, 그죠? 그러한 환경들이다, 이런 얘기죠. 다시 말해 금은 왕성한 이 금의 기운이 왕성해지려면 금은 뭡니까? 우리 열매로 치면은 가을에 열매가 가장 단단하게 잘 익었을 때, 요 열매는 뭡니까? 바로 핵과일이잖아. 꽃잎이 떨어지고 바로 안에서 과일 나오는데 안에 씨앗도 없는 과일이에요. 풋과일. 그래서 유금은 완전한 과일이에요. 안에 씨앗이 꽉 차 있는 완전한 과일. 이 완전한 과일은 어디서부터? 여름부터. 꽃이 피면서, 꽃망울이 맺고 꽃이 피면서 벌써 그 안에는 씨앗이 자라기 시작합니다. 이 운동성이라는 얘기죠. 그래서 만약에 내가 재물에 해당되는 글자가 금이다. 그죠? 금이 나한테서는 재물에 해당된다. 그러면 이거는 언제부터 온다? 여기서부터 서서히 내가 이 돈이 있는 쪽으로 가고 있는 거죠. 내한테 재물이 서서히 내게 들어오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러한 환경 운동성인 거죠. 이 오행에 마찬가지로. 이 삼합에 대해서 이해되죠, 이제. 그래서 삼합. 합은 오늘 마무리해야 되니까. 자, 그 다음에 육합. 이것도 다 이 궁합에 보지만은, 궁합에 1대1로 우리 궁합 보는 거는 가장 삼합도 보지만은, 이 육합을 가장 많이 봅니다. 육합. 자, 육합은 어떻습니까? 육합은 이 대개 우리 손으로 봐도 되거든요. 손에 그리면 이래 보면 되잖아요. 이 가장 길고 뭐 또 내려가고 뭐 그림이 하나, 둘, 셋, 넷. 아닌데, 네 개, 네 개만 가야지. 자, 여기가 이제 해자리고, 해자축. 우리 손에 보면 이 자, 반지 끼는 자리가 자잖아. 그죠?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인, 묘, 진, 사, 오, 미, 신, 유, 술. 요렇게 12자리가 딱 만들어진 거죠. 자리에. 이 손의 위치는 어느 정도 아세요? 요 자가 중심점이 되잖아요. 자가 우리 하루의 기준은 이 자가 되지 않습니까? 자오. 그죠? 요 이제 되는데, 그래서 자라 위치가 있는 자리는 반지 끼는 손가락 뿌리가 자에 해당됩니다. 여기서부터 여기 시계 방향으로 자축, 인묘, 진사, 오미, 신유, 술해 이렇게 짚어나가면 됩니다. 근데 전에 과거에 저 수성구에서는 요 집에 가면 비닐 장갑 있잖아요. 투명한 비닐 장갑. 거기다가 이거 딱 안 집어지는 펜 있잖아요. 이런 거. 그걸로 딱 써가지고 <laughs> 손가락 끼고 희한하잖아요. 갖고 왔을 때 나와서 <laughs> 수업 시간에. 그래까지는 안 하셔도 이제 요 자리를 이제 익히시려면 그래 하셔도 좋다 이런 말씀입니다. 이걸 익히시면 좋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래 하시면 좋다. 그래서 이제 이 합은 육합은, 그죠? 자, 육합은 나와 내 요 자리에 있는 것과 상대방 요 자리에 있는 것, 그죠? 그러면 몸이 서로 합의됐다는 거잖아요. 정신과 혼이, 혼과 백이라 했으니까, 그죠? 요거는 머리와, 그죠? 상대방 머리 생각, 그죠? 요거는 육신. 그래서 속궁합이라 하기도 합니다. 그까지는 잘 모르겠지만, 여하튼 의해서 이제 합을 본다. 그리고 이 합이 잘 맞으면 좋다. 볼게요. 손으로 보겠습니다. 자는 축과 합하고, 자는 축 바로 옆에 자축, 자축의 합, 그죠? 자축의 합. 그 다음에 인은 인해합. 볼게요. 육합은 자축합, 그죠? 그 다음에 인해합. 볼게요. 그 다음에 묘로 갑니다. 묘. 묘는 술과 합이 되겠죠. 요 지금 요 오는 요 행실을 보면 요래 가야 되겠죠. 자축 저기를 합했죠. 뿌리에 있는 게 있지. 그 다음에 인은 요 끝에 있는 그거 합이죠. 그 다음 묘도 당연히 요 가서 합을 하겠죠. 그래서 묘술의 합이고 이런 얘기입니다. 그 다음에 사는 또 아니 진이 빠졌다. 진은 진유합이라 하고 맞습니다. 이러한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거예요. 진은 진유합이라 하고 사는 당연히 사신의 합이겠죠. 사는 신의 사신의 합이고 남은 저끼리 오미합하고 이런 얘기예요. 요게 육합입니다. 자, 요게 육합에서도 또 만들어지는 거거든요. 자축합토. 그죠? 전에 내가 토가 먼저 만들어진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자축합토. 그 다음에 인해 합목. 그 다음에 묘수를 보겠습니까? 묘수는 합, 이제 화가 되는 거죠. 이렇게. 그죠? 그 다음에 진유합 나올 차례가 이제 금의 차례고. 사신합 수. 오미는 옛날 책에는 뭐 오미는 합에 의해서 뭐 새로운 오행이 만들어지지 않는다라고 하는데 오미는 이 방위합이에요. 방위합도 되잖아요. 그런데 오미 방위합은 화국이니까 굉장히 열이 뜨겁다. 당연히 화가 더 에너지가 만들어진다. 이런 얘기입니다. 이렇게 해서 지지의 합에 대해서 했습니다. 생각보다 시간이 좀 많이, 많이 걸리네요. 하다 보니까. 근데 합에 대해서는 완전히 이해되시겠죠? 근데 일지에 만약에 일간이 우리 일간이 천간에 합을 했잖아요. 여섯 번째 만나는 글자 육합. 여섯 번째 만나는 글자끼리 합이다. 갑, 기, 합이다. 그죠? 그 다음 지지는 그럼 뭘 해볼까요? 기유, 갑진, 갑진, 기유, 갑진일주와 기유일주는 천합지합이다 이 말입니다. 그죠? 그럼 어떻습니까? 생각도 합이고 몸도 행동도 잘 맞고 그 부부가 상당히 이제 굉장히 사이가 좋겠죠.
천상
이런 걸 본다 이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만나면 이 생각은 잘 맞는데 또 이 뭔가 뜻이 잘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뭔가 뭐 토닥거리며 싸우기도 하고 이런 것들도 있거든. 그런 것들은 다 여기에서 일어나는 것들. 생각은 잘 맞, 천합 지충.
천간의 생각은 잘 맞는데 뭔가 하려고 하면 잘 안 맞다. 삐딱선 탄다. 지충. 그래? 안 하면 천충지충. 천지도 안 맞다. 천지가 안 맞다. 천간지지 천지가 안 맞다. 천충지충 이런 얘기예요. 그죠? 이렇게 이제 보면은 우리가 궁합을 알도 요 일주만 봐도 우리가 잘 알 수 있다. 그래서 오늘은 지지의 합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지금까지 한 것에 대해서 혹시 질문 있으면 질문하셔도 좋습니다.
몇 프로 맞을까요? <laughs>
예?
몇 프로 맞을까요?
배우. <laughs> 근데
사주는 맞는데 현실이 아니 모양이네.
굉장히 잘 맞습니다. 생각보다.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아요.
아, 그래요?
근데 보통 이제 보면은 그래서 이 사주 공부를 해보면요, 보는 만큼 공부한 만큼 보인다고 해요. 공부한 만큼만 보인대. 그래서 이제 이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겠죠. 많이 하면 많이 보이는. 계단 올라가는 것과 마찬가지다. 우리 산에 올라가다 보면 이 밑으로 보니 저 정상에 가야 다 보이잖아요. 그런데 사다리 타고 가도 내 올라간 만큼 밑이 보이는 거죠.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고, 조금 더 지금은 이제 뭐 제 책에 포커스를 두고 이제 이 공부를 해나가지, 기초를 다져 나가지만은 이제 뭐 한 1년 정도 하시고 나면 또 이제 이 폭을 좀 넓히셔야 돼요. 깊이와 폭을 좀 넓혀서. 그때는 이제 이 다른 책도 제가 이제 그때는 이제 이 책 추천도 해드릴 수도 있거든요. 또 응용하실 수 있도록 제가 또 이 가르침을 드립니다. 이 무엇보다도 이해하면, 지금은 이해도 좀 그렇겠지만 이해를 하면 응용의 폭이 넓어집니다. 또 우리가 보는 시각도 넓어져요, 굉장히. 그러면서 또 내가 생각했던 이 명리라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그 상식과 거의 맞물리거든요. 영상식에서 벗어나지 않습니다. 우리 세상 변하는 게 그렇거든요. 안 벗어납니다. 우리 생각에서 뭐 특별하게 벗어난 건 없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게, 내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게 그게 바로 명리의 정답일 수도 있습니다. 그걸 우리가 응용하고 하는 걸 잘 몰라서 그렇지. 확대 해석하고 이런 걸 몰라서 그렇지. 조금만 더 지나가고 나면 그 위치까지 가실 수도 있다.
그럼 저기 요새 제왕절개 많이 하던데, 제왕절개를 많이 하잖아요.
예?
애들. 지 날짜에 안 놓고.